미스터 션샤인에선 일본 낭인패의 두목, 구동매의 칼이 주목을 받았는데요. 구동매의 검으로 불리는 이 칼은 검집에 새겨진 그림과 물결 무늬가 선명한 칼날의 모양에서 전형적인 일본 전통 검의 형태를 읽을 수 있습니다.
이것은 나름대로 진가검으로 했을 때는 육십만 원인데 단조로 베기용으로 하면 한쪽 면 매왔는 것은 백만 원, 양쪽에 매왔는 것은 백십만 원. 이 도검은 한국의 전통 도검회사 고려도검이 이천이십이 년에 만든 것입니다. 음력으로 십이 년 만에 한번 오는 호랑이에 만든 것이지요. 이때 만든 도검은 귀신을 쫓고 재앙을 막아주는 힘이 있다고 하는 한국의 오랜 전설이 있습니다. 이것은 대나무 및 다다미 전문 베기용이며 단조로 만들었고 한국 전통 호랑이 장식을 넣어서 아름다운 미술 도검이고 잘 베어지며 가격 또한 저렴한 카타나입니다. 가격은 육백삼십이 달러로 비싸지 않습니다. 이 카타나가 초중급자의 커팅 및 소드 수집가 및 전설을 믿고 마음의 평화를 얻고자 하는 고객에게 좋을 단조도죠. 자, 이 정도 되면 이제 올려베기 해도 되죠. 자, 수평베기 꼭 안 되는데 이 팔로 한쪽 팔로만 쓰려고 하는데 한쪽 팔로만.